서울 마포구 경의선 숲길공원과 맞닿아 있는 조그만 공터. 지금은 몇몇 흔적만이 자리를 대신하지만 지난해만 해도 사람들로 북적이던 곳입니다. 시작은 지난 이천십삼 년. 이곳을 지나던 경의선 기찻길이 지하화되면서 남은 폐선부지 위에 늘장이라는 시민 문화장터가 들어섰습니다. 장이 서면 사람들은 하나둘 모여 직접 만든 먹거리부터 공예품까지 다양한 물건을 팔았습니다. 장터에는 사람이 있었고 문화가 형성됐습니다. 겨울을 지나 봄이 되는 삼월이면 이곳 늘장도 문을 다시 열고 손님을 맞을 준비를 했는데요. 하지만 올해는 그럴 수 없게 됐습니다. 한국철도시설공단 소유 공유지인 장터는 공덕역 역세권 개발 사업에 포함된 곳으로 공덕역 부근 철도시설 부지에는 업무시설과 도시형 생활주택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공단의 개발 계획에 따라 지난해로 장터 수탁기간은 만료됐고 늘장은 올해부터 운영되지 않을 예정입니다. 토지 소유자인 공단과 관할구청인 마포구는 모집 공고 시에 부지 소유자가 개발 사업을 착공할 경우 수탁기간이 단축될 수 있다고 합의된 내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늘장 측은 공유지의 공공적인 가치는 생각하지 않고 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시민단체 등도 공유지는 국가나 공공단체가 소유하는 땅으로 한 사회의 구성원이 공동 소유권을 갖는 개념이라며 공공적인 가치에 무게를 둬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저 그냥 개발을 목적으로 한 부지가 아니라 이제 폐선 부지라고 하는 공공적인 측면이 강하니까 이거를 이제 공공성을 어떻게 좀 높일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같이 고민하면 좋은데.
tbs 문기혁입니다.